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계속해서 한자를 배워봅시다. 이미 설명했다시피 모든 한자는 다 뜻이 있어요. 예. 어떤 글자든나 그 형성된 내력이 있어요. 이것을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계속해서 세우다, 세우다는 리자는 도대체 무슨 원인으로 어떻게 형성됐나, 구성되었나, 이걸 배워봅시다. 먼저 리자 뜻을 알고 단어를 먼저 합시다. 리자는 이래요. 리, 서다, 세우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곧, 인차, 즉시란 뜻이에요. 그리고 당장, 연이라는 뜻이 있어요. 리, 예? 리, 극, 그래서 모든 것이 인차, 시작한다 이 말 뜻이고, 단어는 리크라고, 곧, 즉시란 뜻이에요. 리크, 일정, 바로 서다, 똑바로 서라고 하죠. 리정, 바로 서라, 바로 서다. 리티, 리치, 이래. 보다시피 리, 단어는 리크, 즉시, 곧, 모든 것을 즉시 행동하지 않아요. 우리 어떤 생각하게 되면 이 옳다고 생각하면 즉시 행동해, 그 뜻이고, 리정 바로서다. 우리 대를 세울 적에 보통 리정, 한국말로 리정 하는데 이것이 바로 서다 이런 뜻인데, 그리고 리티, 리티, 리체, 모든 만물은 리체를 됐어요. 평면에 대해서는 만물 없어요. 모든 만물은 다 리체예요. 예를 들게 되면 둥글지 않은, 예? 타원형이 하고, 그리고 립방체고, 왜? 다 모든 것이 그 평면이 아니에요. 다 입체예요. 입체로 다 이렇게 둥글게 다 이것을 말합니다. 입체. 이게 서다, 세우다 이런 뜻인데 우리 고대 한자가 아주 재밌어요. 고대 한자 보자 말이에요. 어떻게 쓰는가요? 고대 한자 이래. 이거 지금 단어 모든 글자를 우리 어떻게 형성됐는가 그걸 지금 설명드리고 있어요. 다 외워 있어요. 봐요. 유일하게 고대 한자 이게 사람입니다. 여기 사람이, 이 사람이지. 이 사람이 두 손을 벌리고 이 땅에 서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사람 땅에 서 있다. <laughs> 이게 미자는 뜻입니다. 이거 하나 풀어보시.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 사람이지요. 사람 고래. 이런 이 몸이고 이 다리란 말이에요. 근데 이 팔이 손 이렇게 이 땅이고 이거 합하면 땅에 사람 섰다 이 말이에요. 땅에 이 땅에 사람 섰단 말이에요. 사람 이 땅에 이렇게 이것이 고대 한자예요. 무슨 뜻인가? 이 사람을 하나님이 흙으로 창조했죠. 흙으로 만들었어요. 먼저 모양, 사람 모양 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생기를 그 코에다 불어넣으니까 사람이 생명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몸은 흙이란 말이에요. 흙이. 흙이 자체지. 근데 몸은 흙으로 만들어 놓은 것은 조각이에요. 먼저 조각상 똑같아요. 움직이지 못한단 말이에요. 아무 눈에서도 보지도 못하고 귀에서도 듣지도 못하고 입에서도 말 못해. 그런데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건 따로 있다 말이죠. 그게 곧바로 영이란 말이에요. 영. 예? 영인데 이 영이 곧바로 우리가 말하는 공기예요. 공기. 그러니까 공기란 건 이 사람뿐이 아니라 모든 동식물들 다 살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기가 없으면 이 만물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기가 자체가 삼위일체 하나님 됐잖아요. 공기가. 응? 공기 이렇게 됐잖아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 근데 여기 또 쌀 알 속에 또 예수님 또 서 있잖아요. 예수님 또 있단 말이에요. 이게 공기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이든 동물든 뭐 음식 먹지 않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기가 자체가 하나님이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공기가 하나님인가 이렇게 이건 몰라 그래요. 만약 그러면 생각해봐요.
공기가 없으면 다 죽는데, 그 공기 없으면 이 세상 없다 그 말이에요. 우리 자체 없는데 왜 그렇게 우기는가 말 사람들이. 아, 그럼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말이에요. 사람 움직이니 공기, 이 하나님이 들어와서 사람 움직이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공기 특수한 물질이란 말이에요. 그 여기에 우리 다 볼 수 없잖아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볼 수 없다 이 말인데, 이게 하나님은 만물 자체로 변할 수 있으니까 인간으로도 볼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이미 우리 사람이 정당 어떤 뭐인가 원자 뭔가 다 배워줬지. 다 이 하나님 자체라는 걸 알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땅에다 세우는 게 이 땅이란 말이에요. 이 공기로 불어서 사람 이 서다, 이 리자란 말이에요. 서다. 즉시 섰다. 우리 또 찾아봅시다. 예. 찾아봐야 되잖아요. 창세기 2장 7, 8절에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예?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은 사람 거기에 두시니라. 어때요? 예? 동산 창설하시고 그 지은 사람 거기다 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쉬었죠. 원래는 그걸로 만들어놨을까? 근데 움직이지 못했는데 하나님 영이 탁 들어가니까 사람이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동산을 창설하고 그 동산에 그 이 사람을 그냥 이 세화를 놨단 말이에요. 이제 전부 다 그 걸어다니고 이런 것도 다 있어요. 그 글자도 똑같아요. 다 이 하나님 영이 들어가지 않으면 절대 움직일 수 없어요. 이것이 세우다, 서다 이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 다른 글자를 또 봅시다.串자로 이串자 이런 뜻이에요. 여기다 씁시다. 이거예요. 이 시내물, 이 시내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벌판이라는 뜻이 있어요. 벌판, 벌판,串자에. 그리고 이 평원, 평지 말인데, 평원, 川. 단어 봅시다. 百川大海라고 해. 성군이네.
모든 강물은 바다로 흘러들어간다. 모든 강물은 이 강물이란 말이에요. 큰, 큰 바다가 들어간다 이 뜻이에요. 모든 강물은 바다로 흘러간다 이 말이에요. 이 뜻이에요. 그리고 川流不息라고 해. 네. 무슨 뜻인가? 물 흐르듯 끊임없이 오간단 말이에요. 산류, 물은 끊임없이 흐르지 않아요. 쉬지 않고 흐른다. 끊임없이. 이런 뜻이에요. 물 흐르듯. 물 흐르듯 이렇다. 이런 뜻이에요. 산류不息라고 물 흐르듯. 끊임없이 우리 차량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이것과 한 가지라 이 말이에요. 이것이 한자에 그런데 보니까 고대 한자니까 삼위일체 하나님 됐단 말이에요. 왜? 고대 한자에 이래요. 이 물이란 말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이 보세요. 성부, 성자, 성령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내 물이라. 우리 이미 배웠죠. 물이. 물 자체도 고대 한자로 이렇지 않아요. 하늘에서 물이 떨어지지 않아요. 이거 다 삼위일체 하나님 됐다 이 말이에요. 물도 삼위일체 하나님 됐고, 내 물도 강물이니까 삼위일체 하나님 됐어요. 그래서 한자도 이런 것이 고대 한자 이 내리도 있단 말이에요. 이 내리도 제일 이것도 한자에 다 창조 같은 찬자에 이거 평원이라 다 평원 문화에 이렇게 이 고대 한자는 다 모든 것 삼위일체 하나님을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물 자체가 하나님이라 제 말씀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봐세요. 이건 성부란 말이에요. 성부, 이건 성자란 말이에요. 성령이란 말이에요. 이 신해를 물이라면 신해 물이란 말이란 뜻이에요. 신해란 말이에요. 이러세요. 이렇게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 자체라 말이에요. 이것을 모르게 되면 이 만물을 해석 못해요. 만물은 다 삼위일체 하나님과 비교됐어요. 자, 이번에는 그 귀한 금일에 대해서 봅시다. 금 글자도 아주 확실합니다. 금이란 글자도 어떻게 되는가?
이래 금이란 글자를 봅시다. 귀한 금, 진짜야네. 진짜란 말이에요. 금, 금속, 금속이란 뜻이지. 그리고 쇠붙이, 쇠붙이라고 있다고 돈에 대해서 돈이란 뜻이 있다 하면 진짜에 단어는 진즈, 금 말 그대로 진즈, 이 진钱, 금전, 그 진钱, 금이고, 钱, 금전, 금전이란 뜻이에요. 진서, 금색, 금색 단어 이렇다 말이야. 진즈, 금, 진钱, 금전, 우리 금전, 진서, 금색이란 말이에요. 이걸 우리 고대한자 어떻게 쓰는가? 이것부터 봐야지. 고대한자 참 재밌어요. 고대한자 어떤가 하면 뭐예요? 이건 이 에덴 동산이라는 뜻이에요. 에덴 동산. 근데 에덴 동산에서 이거 무슨 마음 창조됐지? 이 왕이신 예수님이, 이 왕이란 말이에요. 왕이신 예수님이란 뜻이에요. 그게 아담 하와를 만들었다는 거야. 사람 만들었다. 이 고대한자 금이란 뜻이에요. 하나 분리해봅시다. 이래. 이 에덴 동산에서 온 우주 만물 만들었지. 그리고 이거 누구 만들었는가? 왕 중에 왕이신 만왕 왕이신 예수님 만들었다. 이 말에 누가? 그 사람 것이 만들었다 이 말이야. 아담과 하와 것이. 이게 또 무슨 뜻인가? 에덴 동산에서 온 우주 만물 만들고 이 왕이신 예수님이가 두 사람 만들었다 말이야. 두 사람. 이게 무슨 뜻인가? 왜 해서 이 금이랑 글자 속에 사람 것인가? 이 뜻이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금은 모든 금속 중에서 아주 귀하다 이 말이에요. 사람도 이렇게 귀하다. 예? 이 말씀 이상 이 뜻으로 금자가 됐다. 이거 제가 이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사람 자체가 아주 귀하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에덴 동산에서 우리 시작됐단 말이에요. 사람 시작, 에덴 동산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주 만물, 저 천지 만물 만들었지. 천국에서 여러 가지 이 사람 한 천지 만물로 또 온 우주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사람, 인간이 살 수 있는, 인간 눈으로 볼 수 있는 만물이니까. 이 뜻이고, 그리고 왕이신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왕은 예수님이 말하죠. 이 성경이 그리스도, 이 글자에서는 한자에서 왕자는 다 예수님이 말합니다. 이미 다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아담과 하와란 말이에요. 네? 아담과 하와란 말입니다. 아담과 하와지. 이것이 금이란다는 금, 귀한 금이라 말이에요. 이렇단 말이에요. 이게 사람이 이렇게 귀하다. 이게 우리 이 땅속에 있는 금도 이 에덴 동산부터 시작했다 이 말이에요. 여기 있어요. 자세히 다 쓴다. 창세기 2장 11절입니다. 이래요. 10절부터 11절 읽어보세요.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국면이 되었으니, 이게 먼저 찬자의 뜻입니다. 그리고 열한째 2장 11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월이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이 금은 숨구며 그곳에서 베델리움과 호마노도 있으며, 그러니까 거기부터 시작됐단 말이에요. 거기서부터 만물을 창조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온 땅이 다 퍼졌다 이 말이에요. 이게 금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금방 우리 세우다는 글자를 봤지요. 여기는 가다. 가다는 글자는 도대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거 보자 말이에요. 보세요. 이렇단 말이에요. 가다. 저, 예? 뜻이 이건 걷다. 걸어가다. 응? 떠나다. 움직이다 말이에요. 그럼 이 가다, 가, 이 움직이다. 응? 이 가다 이렇단 말이에요. 이것이 짜오란 뜻입니다. 걷다, 걸어가다, 떠나다, 움직이다. 단어 봅시다. 자, 똥! 움직이다. 움직이다. 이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짜로 길을 걸어가다. 길을 걷다. 이렇단 말이에요.
走路 새다. 새어나가다. 다 쪼개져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 새지 않아요. 물이 새는 것처럼 이 사람이 피에 달아난다. 이런 뜻이잖아요. 길을 걷지 않아요. 쪼르. 그리고 쪼도 움직인단 말이에요. 사람은 하나님께서 움직이게 먼저 이 세우는 것도 한 가지예요. 사람을 그걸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사람한테 생기 주었길래 그 사람이 즉시 움직이길래 걸을 수도 있고 길을 갈 수도 있고 이렇다 이 말이에요. 그 고대 한자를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이것도 봐야 되지. 고대 한자를 봐야 이래요. 이래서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에요. 사람 움직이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만드는 거야. 이 삼위일체 하나님 만들었다. 성부, 성자, 성령이 만들었다. 이 사람, 이 만물이란 뜻이 되고 삼위일체 하나님 뜻인데 만물인 삼위일체 하나님이길래 이렇게 했어요. 보세요. 하나하나 우리 보십시다. 이 사람 두 팔이란 말이에요. 이 몸하고 이 걸잖아요. 사람 걸어가지 않아요. 춤추는 것처럼. 그리고 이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예? 이 성자란 말이에요. 이게 다 아무나 모든 한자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이거요. 이 사람이 움직이지 않아요? 사람인데 원래는 사람 이렇지 않아요? 엄청 이름 사람이지. 근데 움직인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성령 주어서 움직이겠다. 이게 곧바로 걸린다 이 말이에요. 걸어가다. 그러면 사람, 성부, 성자, 성령 걷다. 이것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어디고 봐야 되는가? 이것도 창세기 2장 7, 8절 보면 딱 된단 말이에요. 이 성경이 있어야 돼. 성경이 이 글자의 내용대로 없으면 이 글자가 이 잘못된 게 맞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 증거 아니에요. 성경 증거할 수 없다고. 그러면 성경이 글자 내용가 있어야 증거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고대 한자로 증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꼭 성경이 찾아야 돼요. 어디 있다는 것. 창세기 2장 7, 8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이 흙으로 사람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 생명이 되니라. 사람이 이 생명이 없으면 사람 산 게 아니에요. 생명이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 거기에 두시니라. 그러니까 거기다 뒀을까 사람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런 거예요. 이것이 걸다 이런 뜻이에요. 이거는 또 한 가지를 더 봅시다.
모든 한자 이렇게 성경과 결합됐어요. 그래도 옛날에 그 세 발자국 복설이 만들었다는 그게 아니에요. 모든 글자를 어떻게 다 세 발자국 복설 만드니까 그건 아니 도래 해놨습니다. 다 이 근거 있단 말이에요. 모든 한자는. 이것이 고대 한자의 비밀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한자가 기원, 어떻게 기원되는가, 이 비밀이에요. 그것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린 겁니다. 여기는 이렇게 추라고 해 고통스럽다. 이거 생명나무와, 자, 그것 좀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 이 추자 이래요. 나무 두 개지. 네? 이거 추자란 거예요. 이 무슨 뜻인가? 이 고통스럽다는 뜻이에요. 이런 뜻인데 고통스럽다. 이 뜻이 단어는 통, 초, 이게 고통스럽다. 이런다. 아프지 않습니까? 통. 그리고 쏴, 주, 시큰하고 아프단 말이에요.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고통스럽다. 이게. 그리고 시큰하고 아프지 않습니까? 저녁 일하기는 우리 다 시큰하고 아프지 않아요? 이 뜻이에요. 이 고대 한자가 이 재밌단 말이에요. 그래. 이거 나무란 말이에요. 나무. 예? 이 나무. 예? 이 나무 속에 이렇게 나무 두 개 있단 말이에요. 이 나무 두 개. 이 무슨 나무가 이 봐야 된단 말이에요. 이것이 고통스럽다 숫자예요. 이게 아주 재밌단 말이에요. 이게 생명나무란 말이에요. 생명나무. 이 생명나무. 응? 응? 그리고 이거 선악과 나무란 말이에요. 이게 선악과 나무란 말입니다. 왜 중간에 이 사람이 저 중간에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 사람이상, 이거 사람이, 이 하나님이, 현상 대체 하나님이라도 되고, 이런 말이에요. 네. 이렇게 말이에요.
이 선악과 나무란 말이에요. 일단 이게 생명나무란 말이에요. 생명나무. 생명나무. 이게 선악과 나무란 말이에요. 나무. 하나님 될 때 되고 하나님 형상된 사람을 될 때 된단 말이에요. 사람은 하나님 형상을 됐길래 이게 고통스럽다. 무슨 뜻인가? 예, 하나님이 생명나무하고 선악과 나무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니까는, 예, 아니, 사람이 이거 먹어야 되겠 먹지 못한단 말이에요. 먹지 못하고 고통스럽지 않아요. 이런 뜻이 글자 모든 글자 이렇게 다 뜻이 있어요. 이것이 고통스럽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비도 봐야 되죠. 창세기 2장 17절 보면, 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과 나무라 말이에요. 이렇게 뭐나 다시 그 16절 봅시다. 2장 16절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모든 것은 다 이 모든 한자 다 성경에서의 성경과 성경 내용과 결합돼서 됐어요. 이것이 고대 한자가 성경을 증거하는 증거물이다. 이 말씀 제가 드리는 겁니다. 오늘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